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뉴올이랑 그리고 브룩 경기 먼저 보면은 자, 일단은 지금 이 경기가 좀 뭐랄까, 솔직히 좀 가져가기가 참 애매하거든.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 뉴올을 가자니, 어?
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, 그거 좀 보자. 전자연 좀 끄고.
KMJ 모사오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냥 하자, 그냥 하자, 그냥 하자. 자, 뉴올을 가자니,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지. 너무 많고, 그리고 지금 뭐 맥컬럼, 머레이, 그리고 자이언은 이제 뭐 이번 시즌 못 볼 수도 있다. 진짜로 이 자이언이가 나름 포스트 르브론이라고 좀 직칭될 만큼 기대를 많이 받았었는데, 부상이 너무 많고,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다 빠져있는 상황이거든. 진짜 뭐 잉그램밖에 없다. 그래서 이제 이 뉴올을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. 그리고 이제 브루클린 같은 경우 어쨌든 또 원정이다 보니까는 사실상 얘네들이 경기력 기복, 야투 기복, 이런 게 또 심한 상황. 그래서 이제 요 경기는, 야, 그래, 이 기준점이 211.5, 하, 이 너무 낮긴 해. 너무 낮긴 한데 그래도 언더 봅시다. 알겠죠? 얘네들 진짜 이 쿼터별로 50점 간당간당 할 듯. 알겠죠? 50점 간당간당 할 듯. 211.5 넘기려면 쿼터당 53점씩 박아야 되거든. 53점. 53점 박아야 되는데, 아, 좀 빡시, 아, 왜 힘들어 보이냐. 자, 그리고 이제 시카고랑 그리고 클블 경기. 자, 요 경기는 일단은 지금 뭐야? 지금 클리블, 야, 진짜 막을 수가 없다. 그죠? 지난번 이 브루클린전을, 야, 난 질 수도 있겠다, 생각했는데 그걸 또 뒤집었고, 그리고 뭐 말할 것도 없이 전부 다 뭐 때려 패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고, 뭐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뭐 클리블이 뭐 솔직히 해서 우리가 이런 건 이제 꺾지 말자고 하잖아. 응? 꺾지 말자고 하죠. 어쨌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연승을 타는 팀, 물론 이제 뭐 오클처럼 이제 뭐 한 번은 질 거야. 한두 번은 질 건데 어쨌든 아직까지 지금 안 졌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뭐 클리블이 지금 이 연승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한 두 번 빼고 전부 다 핸승한 걸로 기억하거든.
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지난 밀워키전 한 번, 그리고 이제 어제 아래가 브루클린전 한 번, 요렇게 두 번 빼고 전부 다 마연승까지 찍어주면서 뭐 수비든 공격이든 뭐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거든.
어진민헤븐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내일 이거 수비 안 되는 이 시카고 상대로 뭐 클리블 혼자서 뭐 북치고 장구치고 할 듯. 그래서 이제 요 경기는 이제 클립을 마헨 쪽으로 보자. 클립을 마헨 쪽으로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휴스턴이랑 그리고 워싱 경기. 야, 이게 지금 어쨌든지 간에 휴지가 뭐 이 경기가 이제 마헨을 하느냐 아니면 뭐 언더를 가느냐, 뭐 언오버를 가느냐 요거거든. 요건데 이 휴지의 배당은 당연히 메리트가 없고, 그리고 이제 뭐 언오버 같은 경우 오히려 나는 언오버가 좀 더 나아 보이는 좀 그런 상황인데, 왜냐면 지금 이 핸디캡이 좀 많이 높긴 해.
우리냐군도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문타오렌
왜냐면 휴지도 문제가 뭐야? 그래, 공격, 수비는 그 top 5 안에 들 만큼 좋아. Top 5 안에 들 만큼 좋아. defensive rating이 5위 안에 듭니다. 5위 안에 드는데, 근데 이제 문제는 뭐다? 공격이죠. 공격. 공격이고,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워싱이를 좀 얘기를 하자면, 지금 워싱이가 얘네들도 지금 부상자가 진짜 차고 넘치잖아. 사딕베이는 뭐 아직도 못 나와. 뭐 브룩던도 그렇고, 뭐 쿠즈마도 그렇고, 조던풀 하나 딱 있거든. 조던풀 하나 딱 있는데, 뭐 그나마 이제 나머지 이 좀 신인들이 뭐 올라오고 이런 건 있지만, 내일 이거 이 휴지 수비에 뭐 골이라도 제대로 들어가겠나. 그래서 요거 휴스턴 마헨의 언더 보는데 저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.
국민정태아빠님 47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이게 지금 기준점이 227.5잖아. 227.5인데 지금 해외 같은 경우는 지금 226.5로 좀 떨어지기도 했고, 좀 뭐 더 떨어질 지금 흐름 자체가 뭐 225인데도 있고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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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좀 내려가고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.
솔직한 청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나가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뭐야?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세난이랑 <clears throat> 그리고 세크 경기. 자, 요거 이제 오늘 세크가 진짜 이 피닉스 전에 조금 아찔했제. 아찔. 그래, 뭐 초반에 잘 했다가, 후반에 이제 3쿼터에 또 똥 싸다가, 4쿼터에 뭐야, 데로잔 이 클러치 상황에서 역전까지 이끌어냈고, 그리고 또 뭐 부커한테, 자유투한테 주고 이러면서 이제 연장까지 가고 뭐 이래 했죠.
블랙야마님 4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해가지고 뭐 결국은 연장에서 또 승부가 뭐 시원하게 또 세크가 또 편안하게 또 이겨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 이거 좀 일정 자체가 좀 싸납긴 해. Back-to-back 연장, 그것도 심지어 연장 back-to-back 이 원정인데, 야, 근데 이거 나는 세크가 세난 만나는데 1.6배 이상 줬다. 1.68배. 이 정도면은 세크 갈만하지 않나? 솔직히 얘기해서 난 전력 차이도 많이 난다고 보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지금 이 세난이 또 확실히 좀 중심을 못 잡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여전히 세난도 지금 세난도 부상자들이 계속해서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저는 요거는 세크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거 1.68 세크 뭐 저는 가겠습니다. 알겠죠? 세크승. 자, 그리고 이제 오클이랑 그리고 클파 경기. 저 요거 이제 지금 이 좀 뭐랄까, 이거 홈그렌이 이제 뭐 아마 내일 못 나오겠지. 못 나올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이 뭐야, 클리퍼스를 만나는 좀 그런 상황인데, 아, 확정됐나? 확정됐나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가 또 back-to-back이란 말이지. 그래서 지금 이 오클은 좀 뭐랄까, 좀 위기긴 하다. 위기긴 한데, 근데 이제 뭐 물론 이제 나머지 그 뭐 홈그렌이 없다고 해가지고 뭐 오클이 뭐 약팀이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서도 확실히 홈그렌이 없으면은 좀 공수에 있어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하다. 아쉽긴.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는 또 골스한테 또 졌고, 그리고 이제 내일 이 그래도 오클이 홈에서 좀 연패하는 그림은 좀 그리긴 어렵거든. 어려운데, 근데 이제 뭐 어쨌든 홈그렌이 없었을 때 이 오클이 좀 뭐랄까, 어떻게 경기를 좀 풀어갈지, 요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클리퍼스를 봤을 때, 클리퍼스를 봤을 때도 사실상 좀 뭐라고 해야 돼, 얘네들도 그래 수비력은 나쁘진 않다. 수비력은 나쁘진 않은데 이 또 하든의 지공질, 그리고 이제 이 또 하든이 또 경기가 또 뭐 쉽게 안 풀렸을 때 사실상 또 기복을 보이는 점, 게다가 원정 클리퍼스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는 요거 오클 마인승과 함께 그리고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나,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 뭐야, 지금 국내가 219.5로 올랐다 이가. 올랐죠. 올랐는데 오히려 thank you. 오히려 thank you야 이거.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9, 218.5 지금 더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. 그래서 요거는 뭐 언더도 언더 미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 오케이. 자, 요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봤고, 그리고 추천받고 마무리합시다. 끝.